내가 가지고 있는 버짓 안에서 제일 잘 활용할 수 있는 장비가 무엇일? 장비가 좋아진다고 해가지고 제 사진이 좋아지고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중요한 거는 장비보다는 내가 뭘 찍을 것인가, 어떻게 찍을 것인가. 이거는 소니 핸디캠이에요. 모델이 에이치디알 씨엑스 일오오 이. 이게 저희의 이제 세 번째 핸디캠이고, 테이프 들어가는 핸디캠도 있고 뭐 십육 밀리미터도 있고, 이거를 지금 요즘에 제일 메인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중고로 백 파운드 주고 샀어요. 한 이십만 원 주고 샀는데 일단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요즘에 그런 빈티지함, 이 저희가 엠 오십를 찍는 것처럼 최대한 자연스러운 빈티지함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요구하는 클라이언트가 많은데, 캐논으로 똑같이 이제 줌을 했을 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 핸디캠을 이렇게 했을 때 빈티지하게 디지털 줌으로 찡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쓰기를 시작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일단 영상이. 제가 아마 매거진 촬영할 때도 좀 이거를 썼었고, 그리고 뭐 클라이언트 촬영 때도 되게 저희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저희 출장 갔을 때 두 번 떨어뜨려 고장 나가지고 카메라를 이백 파운드인가 주고 샀는데 수리비가 백오십 파운드. 그래가지고 그냥 중고로 하나 더 샀어요. 일부러 저희는 중고를 샀어요. 물론 요즘에 새로 나온 캠코더도 있지만 그거를 썼을 때 당연히 빈티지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는데, 그래도 이거는 그나마 조금 최신인 것 같기는 해요. 여기 터치스크린도 있거든요. 아무튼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, 이걸로. 그리고 이거는 드론이에요. 마빅 미니 투고 재작년 생일 선물로 받은 드론이에요. 저, 저희 촬영에서 되게 많이 써요. 옛날 같았으면 드론을 하려고 하면 헬리캠 띄워야 되고, 일단은 이걸 조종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지도 않았고 비용도 너무 비싼데, 저 이거 한 삼백 파운드 정도 밖에 안 줬었던 것 같아요. 그때 생일 선물 받을 때 삼백 파운드 정도 한 사오십만 원이면은 드론을 해가지고 이제 할 수 있는데, 퀄리티적으로 이것도 어찌됐건 포케이가 되기 때문에 물론 화소나 이런 것들이 있긴 하겠지만 저희는 너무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이거 가격은 이미 다 뽕 뺀 것 같아요.
광보기.
일단 제가 말하고 싶었었던 거는, 물론 알 식스 되게 되게 좋은 카메라예요. 하지만 최고의 카메라라고 말하기는 지금 어려운 것 같아요. 그 위에 알 파이브도 있고 디지털 백들도 있을 수도 있고, 특히나 이 엠 오십 같은 경우도 저희가 알 파이브보다 일부러 훨씬 더 낮은 사양의 카메라를 구입을 했고, 핸디캠 같은 경우에도 드론도 물론 마찬가지예요. 제가 개인 작업할 때, 뭐 전시할 때나 이럴 때 저는 장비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물론 좋은 장비, 최신 장비를 쓰게 되면은 포커스적으로 뭐 약간 더 편리성, 화소수 이런 것들이, 근데 사실은 저희 다 요즘에 온라인으로 올리잖아요. 어쨌거나 INSTAGRAM 올리게 되면은 INSTAGRAM 자체적으로 렌더링이 되면서 사진의 사이즈가 줄어들어요. 굳이 뭐하러 이렇게 좋은 카메라를 써서 할 필요가 있을까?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장비는 정말로 하나의 도구일 뿐인 것 같아요. 장비가 좋아진다고 해가지고 제 사진이 좋아지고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내가 가지고 있는 버짓 안에서 제일 잘 활용할 수 있는 장비가 무엇일까를 그때 살 때만 조금 리서치를 하고 사고 이거를 그냥 그렇게 쓰고 저희 사진들이 전광판에도 걸리고 빌보드에 걸리고 정말 전 세계에 이렇게 걸리고 있지만 저희 이렇게 장비로 쓰고 있어요. 물론 더 필요할 때 뭐 알파이브를 하기도 하고 디지털 백도 쓰기도 해요. 필요에 의해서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것도 되게 저한테는 충분한 것 같아요. 중요한 거는 장비보다는 내가 뭘 찍을 것인가, 어떻게 찍을 것인가, 어떻게 pre-production을 해서 어떻게 후반 작업까지 할 것인가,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.
광보기.
제가 갖고 있는 장비에 대한 생각, 그리고 저희 회사가 쓰고 있는 장비들을 말을 한번 해봤어요. 요즘에 제가 학생들한테 좀 연락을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아, 저는 이제 대학을 진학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포토그래퍼로서 일을 하고 싶은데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요? 카메라는 어떤 거 쓰시나? 뭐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이메일을 받고 있어요. 한 번쯤은 이거에 대한 컨텐츠를 다뤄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었던 것 같아요. 유익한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보통 이제 신입 포지션들을 이렇게 뽑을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들이 하나가 있는 것 같아요. 포트폴리오가 좋건 기술이 너무 좋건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